안녕하세요. 지난주 수요일에 공개된 무빙 십사화 십오화 일본 반응입니다. 저는 아직 미시청 상태인데 십오화 마지막에 어떻게 끝났길래 반응이 이런 건가 궁금하네요. 시작합니다.
할머니, 청계천 복원공사 소식 들었어? 우리 다 쫓겨난대.
한국 드라마는 매번 드라마에서 추천하는 음식이 나오는 게 좋아. 사랑의 불시착은 바삭바삭 치킨, 무빙은 남산 돈가스가 궁금해서 참을 수 없어.
한국 드라마 무빙을 봐서 그런지 실사원 피스가 저렴한 연극으로 밖에 보이지 않아. 마블은 역시 굉장해.
이건 울 수밖에 없다. 엠씨유 같은 슈퍼히어로도 동경하지만 자신이 정말 감정이입해버리는 건 이 이야기에 나오는 히어로들이다. 아이와 아내를 보호하려는 중년 남성의 투쟁과 그 각오의 감동. 그리고 현대로 이어지는 저 라스트. 완벽해.
청계천은 암거가 된 후에 다시 복원공사를 해서 지금의 모습이었어. 몰랐어. 십사 화에서 나오는 것은 암거 상태일 때로 복원공사를 앞둔 시기인 것 같아.
십사화 십오화 오랜만에 귀여운 두 사람을 볼 수 있어서 마음이 따끈따끈. 그런데 그 무서운 초능력자는 누구야? 서울의 청계천 현재는 시민들의 휴식처이지만 십사화 같은 역사도 있었구나 하고 공부가 되었다.
두 아버지의 이야기. 입장이나 능력은 달라도 아이를 필사적으로 지키는 강한 애정이 애틋하고 이제 집요하게 쫓는 정보원들에다가 북한까지. 공포감이 점점 커지고 있어. 미묘하게 겹치는 각각의 운명을 거슬러 올라가며 복선 회수해가는 뛰어난 각본도 드디어 클라이막스에 돌입한다는 느낌.
제만 부자의 에피소드도 운다. 강훈. 이렇게 집중하면서 보는 드라마 오랜만이야. 초능력자라도 아이를 지키는 그냥 부모. 이제 모든 것은 아이에 대한 사랑. 복선회수가 훌륭해. 그래서 그런지 이유를 알고 이야기의 깊이가 더해간다. 아이들을 이용하려는 차장이나 교장이 싫어.
무빙 호화캐스트로 제작에는 큰 돈을 쏟아붓고 각본은 오리지널 요소도 더해 원작자가 직접 쓴다는 진심으로 실제 한국에서 일어난 사건들을 바탕으로 하고 있거나 판타지도 액션도 하고 휴먼도 하는 모든 사랑이 하나의 선물 상자에 쫄깃쫄깃하게 담긴 금세기 최대 마카롱 김치찌개 드라마.
무빙 십사화 십오화 봤으니까 다음 주까지 살 수 있어. 정말 지금은 무빙의 갱신밖에 재미가 없다.
이제 정말 너무 멋지다. 여기까지 정성스럽게 그려줬기 때문에 어떤 마음으로 지내왔는지 지금까지의 여정을 생각하면 할수록 하나하나의 묘사가 너무 마음에 배어. 이제 부부의 씬, 부모와 아이들의 씬 모두 통곡 안건. 무빙 전 세계에 울려 퍼져라 정말.
무빙 십사 회. 강제로 대립구도에 놓여 주먹다짐을 벌인 장주원과 이재만이 자연스럽게 같은 목적을 위해 같은 방향으로 주먹을 휘두르며 공토하고 있는 모습에 울컥했다. 괴물로 불리며 바보라는 말을 들었던 두 사람이 그 상황에서 선택한 것이야말로 제대로 된 인간의 모습이었다고 믿는다.
희수 A의 바보같이 울었던 십사 화.
부모 세대의 과거편을 거친 후에 전반의 아이 파트를 떠올리면 너무 맛이 깊다. 각본과 구성의 교묘함에 놀라다.
무빙 십사화 십오화. 인상적이었던 건 십사 화였어요. 주원이와 재만이 두 아빠의 아이 사랑에 울었어요. 희수가 주원이한테 엄마 지희랑 사고 났을 때 마지막에 웃는 얼굴이었다고. 그 말을 전했을 때 주원의 뒷모습에 울었어요.
십오 화까지 보고 뒤에 일 화로 끝나는 건가? 라고 생각했는데 이십 화였어. 멋대로 십육 화까지라고 생각했어. 조금 기뻐.
강훈의 기록부가 이렇게 상세하게 적혀있던 이유도 십오 화 보고 납득. 아버지의 전과 지울 수 있다고 중삼인데 무거운 결단을 내린 강훈의 눈물이 난다. 학생 카드에 집안 형편뿐 아니라 예상 도주로까지 써넣고 있다니 국정원다움이 확연하고 무섭다. 학생 카드가 아니야.
뭐가 적혀 있을까 궁금했어요. 예상 도주로까지 적혀 있었다니 놀랍네요.
예상도주로라던가 정말 위험해. 보통 학교가 아닌 게 기록부 구석구석에 보여서 오싹해요.
디즈니 플러스 해지하고 싶은데 무빙이 너무 재밌어서 각본도 배우도 너무 좋잖아. 한국은 이런 수준이야? 무빙만 이런 레벨이야?
오늘 무빙날. 좋았다. 정말로 울게 되는구나. 십사 화 시작하자마자 울었어. 모두들의 고찰을 더 보고 싶으니까 점점 고찰해 주었으면 좋겠어. 담임 선생님은 좋은 사람인가요? 십오 화 마지막에 수수께끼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도 능력자? 도대체 뭐야? 빨리 다음 주가 와줘.
환경은 달라도 아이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마음은 같다. 그 대비도 울었고 싸워도 최종적으로 같은 곳을 향한 것이 무엇보다 좋았다. 라스트 저기서 끝나는 건 제작진의 함정이군요. 너무 궁금해서 또 일주일이 길어요.
방금 무빙 십사화랑 십오화 다 봤는데 거기서 끝나나요? 울고 치유되고 조마조마하고 굉장히 감정을 흔드네요. 다음 이야기가 너무 신경 쓰여서 어떻게 지내면 좋을까라는 느낌이지만 최근에는 이 드라마를 위해 일주일을 버티고 있는 느낌이야.
십오 화까지 인크레더블 헐크나 토르처럼 메인 캐릭터의 스핀오프 작품을 봐왔고 드디어 십육 화부터 어벤져스 일 편을 볼 수 있는 것 같은 설레임이 있다. 어벤져스와의 차이점은 제일의 목적이 세계를 구하다가 아니라 가족을 지키고 싶다는 것이다.
돌아왔어 현재. 현재 과거 현재의 흐름과 연결이 이렇게 완벽한 적 있어? 사이에 과거 파트를 끼움으로써 초반에는 아무렇지도 않았던 여러 묘사에 새로운 발견을 하고 감동을 하고 수수께끼의 그리움도 느껴. 이 드라마에 대한 사랑은 부풀어 오르기만 한다. 몇 번이라도 말한다. 각본이 천재, 신.
이야, 대단한 드라마네요. 앞으로 오화로 어떻게 정리할지 기대가 됩니다. 십사 화 첫머리에 펑펑 울었다고 할까? 계속 울었을지도 몰라요. 아빠들이 너무 좋아. 그리고 연기를 너무 잘해. 이제 류승룡은 상을 휩쓸지 않을까요? 휴먼 액션 누아르의 융합. 순조롭게 현대로 돌아온 십오 화.
내년 백상 청룡 남우주연상이네요.
저도 처음부터 계속 울었어요. 배우 최고.
십사화 십오 봤어. 너무 좋은 데서 끝나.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아야 해. 웃음 빨리 보고 싶다.
무빙 십사화 십오화 끝. 수수께끼였던 강훈과 아버지의 과거도 밝혀지고 여기서부터 더욱 달아오를 것 같은 예감. 아, 또 다음 주 수요일까지 기다려야 해. 진짜 고행.
오랜만에 봉석 스마일. 아, 힐링된다.
역시 단순한 사고가 아니지. 불량한 아이도 뭔가 연결고리가 있을 것 같아. 버스 타고 온 사람 누구야? 무섭다.
북한 능력자 집단 엄청 무서워. 괴력맨과 날치기 능력자는 이미 등장했으니 박희순 씨는 초능력자. 아니면 새로운 힘의 소유자인가?
무빙은 스케일감이 정말 마블스럽다. 평소 한국 드라마를 일절 보지 않는 세계 에스에프 애호가들이 봐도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작품이 아닐까 싶다.
지난 십오 회에서 현대 파트로 돌아온 후 봉석희수가 오랜만에 등장해 흐뭇한 장면을 넣으면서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긴장감 넘치는 상황과 손에 땀을 쥐는 라스트의 오싹함 참 좋았다.
십오 화 짧지 않아? 야, 이거 또 일주일 기다리는 거 무리야.
십오 화 끝판왕이네. 심장이 버티지 못할 정도로 긴장감과 혈압이 상승해 손에 땀을 쥐었다.
긴박감으로 죽을 것 같아. 이 드라마 진짜 대박이다.
무빙 십오 화까지 보고 뒷 내용이 너무 궁금해서 메스꺼려. 원작을 읽고 진정하려고 한다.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